안녕하세요. 공사비 까는 남자 공까남이에요. 오늘은 일 점 영 비 벽돌 쌓기 공사비가 얼마인지 알아보도록 할 테니 공사비 작성 시 필요한 자료는 제 블로그에 올려두었습니다.
까봐야 알지.
우선 공사비 산정에 필요한 품목과 규격은 시멘트 벽돌, 모르타르, 공구손료 및 경장비, 조적공, 보통인부 총 다섯 가지가 필요하고, 단위와 수량은 건설공사 표준품셈에 있는 대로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재료비와 노무비의 단가를 알아봐야겠죠. 재료비는 물가정보지를 이용하시면 되고, 노무비는 시중노임 단가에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수량과 단가를 곱하면 각각의 공사비가 되고, 그 공사비를 전부 더해 주시면 단위당 공사비, 즉 일일 대가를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공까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공까남에게 힘이 됩니다.